이백삼십일 번 볼게요. 이 차 부등식 얘의 해가 단 한 개 존재한다고 해요. 자, 그럼 이 차 부등식 얘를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이렇게 됐, 이렇게 그려지겠죠. 근데 영보다 작은 곳은 여기 없고 이제 근이 하나가 존-, 해가 하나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여기 닿는 부분이 이렇게 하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이 부등식이 중근을 갖고 있다는 뜻이네요. 판별식을 썼을 때 d가 영이 된다는 뜻이겠죠. 그래서 식을 써보자면은 이제 짝수 공식을 써서 여기 마이너스 삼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, 자, 이것이 영이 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. 자, 얘를 식을 정리를 해볼게요. 이렇게 되겠고, 여기서 삼 에이비, 삼 비씨, 삼 씨에이 빼면은 요게 영이 되겠죠? 근데 이거 많이 본 식이잖아요. 그 곱셈 공식 변형에서 요 식은 이렇게 변형시킬 수 있었다고 예전에 했었어요. 자, 그래서 이게 영인 거죠? 그래서 요 힌트를 얻었어요. 그러면 여기 분홍색 친 부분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얘가 영이라는 뜻은 또 얘가 영이라는 뜻은 여기 모두 영이고 영이고 영이어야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이 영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게 영이고 요게 영이고 요게 영이니 A는 B가 되겠고 B는 C가 되겠고 C는 A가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요게 성립을 했고요. 이 식을 이 안에 집어넣어서 요거 값을 직접 구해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A분의 삼 에이 더하기 A분의 삼 에이 더하기 A분의 삼 에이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왜냐면 이거 A, B, C 다 같은 숫자니까요. 그래서 여기가 삼, 여기가 삼, 여기가 삼 되겠네요. 그래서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해가지고 구가 정답이 돼요.